하나님 말씀은 시편 144편입니다. 우리 1절부터 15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해하려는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윗은 이제 그 1절부터 4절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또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무런 문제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것은 아니죠. 다윗은 원수들로부터 심각한 위협 속에 있는 자신과 또 자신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5절 6부터 보게 됩니다.
다윗이 기도드릴 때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굳게 믿고 기도드렸어요. 진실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때의 모습은 정말 전능하신 능력으로, 엄위하시는 능력으로 응답하시는 것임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응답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인간들, 모든 나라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복된 응답이라는 것을, 능력 있는 응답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생각하고, 아무리 작은 응답을 받았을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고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5절부터 보게 되니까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이제 다윗과 그 백성들을 위협하는 자들을 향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엄위하신 모습이, 전능하신 모습이, 능력 있는 모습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그 누구도 피할 수 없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신 심판 앞에서 모든 대적들은 영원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원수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짐받고 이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을 가벼운 은혜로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복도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그러나 더 큰 은혜는 이것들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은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지옥 형벌에서 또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그 죄에 대한 비참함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 은혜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늘 하나님께 돌려야 됩니다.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니이다 라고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은 또 작고 미천한 피조물에게 뿐만 아니라 세상에 가장 능력 있고 존귀한 왕들도 주관하시는 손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왕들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왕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하면서 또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이제 하나님은 그 모든 왕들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죠. 살리시고 죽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된 자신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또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굳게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줄 굳게 믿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11절에 보게 되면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법대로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죠. 그럴 때에 우리는 늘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부족한 것도 온전히 기뻐 받아주실 것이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12절부터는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받는 은혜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 세상적인 복을 말하고 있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세상적인 복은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세상적인 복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를 받고 그 죄의 권세로부터, 죄의 비참한 형벌로부터, 지옥 죽음으로부터, 그 악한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부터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천국에서 복되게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는 그 복을 알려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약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복을, 천국에서의 영광의 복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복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12절부터 보게 되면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숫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진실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들은 복되고 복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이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또한 깨달아 알고 늘 감사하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임을 굳게 믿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